지금 여러분이 있는 국보 이십사 호 석굴암은 통일신라시대 경덕왕 때인 칠백오십일 년에 제작된 예술작품입니다. 오호, 이런, 이 벌써 다 보고 나가려고요? 누가 어떻게 만들었기에 이 산속에 천이백 년을 넘게 견디어 여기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laughs> 자자, 눈을 감고 천천히 천천히 천년 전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높은 문화를 꽃피웠던 팔 세기 통일신라시대에 김대성이라는 재상이 있었습니다. 김대성은 불국, 즉 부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하기 위해 불국사와 석굴암을 함께 짓습니다. 불국사는 힘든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부처님의 나라로 향해가는 과정을 표현하고, 석굴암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던 그 순간을 표현하기 위해 만들게 되었습니다. 석굴암에 대한 고민 끝에 김대성은 어두운 곳에서 해가 뜨는 순간 부처님의 몸이 주변을 밝히는 것으로 연출하고자 합니다. 깨달음이란 곧 어두움이 사라지고 밝아진 상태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김대성은 토함산 높은 산꼭대기 동쪽 바다에 일출이 가장 잘 보이는 방향으로 인공적인 석굴을 만들기로 합니다. 먼저 가운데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서 깨달음을 얻었을 때의 모습을 조각합니다. 바깥쪽의 전실에는 세상을 지키는 신들이 있습니다. 부처님 나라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수문장인 금강역사가 있으며 부처님께 가는 통로에는 사방을 지키는 사천왕이 있습니다. 통로를 따라 들어가면 본실이 나오는데 가운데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자리하고 불법을 널리 세상에 펴는 보살들과 십 대 제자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무게의 돌들을 치밀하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돔을 쌓았고 천정을 덮습니다. 그 과정은 실로 어려운 작업이었을 것입니다.
아이고, 조심해! 어, 무너진다!
에? 어, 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이 오랜 시간이 흘러 드디어 석굴암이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만세! 만세!
다음 날 새벽 토함산 앞바다에 해가 떠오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그렇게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
이렇게 하여 석굴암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천이백 년의 시간을 견디어 천구백구십오 년 세계 문화유산으로 선정됐습니다. 문화유산은 우리가 아는 만큼 아름답게 보인답니다. <laughs> 빛과 바람과 물과 돌이 함께 빚은 석굴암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